브리아드. 프랑스의 역사와 함께한 충성심 넘치는 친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특별한 견종 브리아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친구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용맹함과 충성심을 발휘한 멋진 동반자랍니다. 브리아드는 프랑스에서 유래한 고대 견종으로 그 역사는 무려 팔 세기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답니다. 이 친구의 이야기를 통해 그들이 왜 그렇게 특별한 존재인지 알아볼까요? 브리아드의 유래. 양치기의 충실한 동반자. 브리아드는 셰페르드 브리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프랑스 브리 지역에서 양떼를 몰고 보호하는 목축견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어요. 그들은 단순히 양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늑대와 같은 포식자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는 임무를 훌륭하게 수행했죠. 브리아드는 수세기 동안 프랑스 농촌 지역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어요. 이들은 가축을 몰고 보호하는 타고난 능력 덕분에 광활한 들판을 누비며 양떼를 안전하게 관리했습니다. 그들의 뛰어난 방향 감각과 지능은 넓은 지역에 흩어져 있는 양떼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게 해주었고 위험 상황을 감지하여 주인에게 알리는 역할도 수행했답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브리아드는 프랑스 농업 공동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단순한 가축 보호견을 넘어 가족의 일원으로서 사랑받았습니다. 브리아드는 그들의 직관과 지능으로 인해 농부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어요. 그들은 양떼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 외에도 주변 환경을 감지하고 적절한 행동을 취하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늑대가 나타났다면 브리아드는 즉시 주인에게 경고하고 양들을 안전한 곳으로 몰아내는 임무를 수행했답니다. 이처럼 브리아드는 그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농업 공동체에서 큰 사랑을 받았어요. 전쟁 영웅으로서의 브리아드. 브리아드는 역사 속에서 군견 및 경비견으로서도 맹활약했답니다. 특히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브리아드는 프랑스군에 합류하여 보초견, 수색견, 구조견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며 용맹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들은 뛰어난 청각과 후각을 이용해 부상당한 병사들을 찾아 구조하고 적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아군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답니다. 브리아드는 전쟁 중에도 그들의 충성심과 용기에 대해 많은 찬사를 받았어요. 그들은 단순한 개가 아니라 전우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병사들의 생명을 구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브리아드들이 전쟁의 참화 속에서 희생되었어요. 그들의 헌신적인 희생은 프랑스 역사에 깊이 새겨져 있으며 지금도 많은 이들이 그들의 용기와 충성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전쟁 이후에도 브리아드는 뛰어난 경비 능력과 충성심을 인정받아 경찰견, 세관, 탐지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사회에 기여했답니다. 이들은 범죄를 예방하고 사람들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그들의 능력을 통해 사회의 안전을 지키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어요. 오늘날에도 브리아드는 다양한 상황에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으며 그들의 과거와 현재가 연결되어 있는 멋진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의 브리아드. 사랑스러운 가족 반려견. 오늘날 브리아드는 과거 목축견과 군견으로서의 역할을 넘어 사랑스러운 가족 반려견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요. 그들은 지능이 높고 훈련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특히 어질리티, 복종훈련, 목축시험 등에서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죠. 브리아드는 과거의 명성과 함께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샤를마뉴 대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와 같은 역사적인 인물들과 함께한 견종으로도 유명해요. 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역사 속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답니다. 브리아드는 가정견으로서 충성심과 애정을 표현하며 가족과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과거의 용맹함을 현대에까지 이어오고 있어요. 브리아드의 다재다능함은 단순히 스포츠 활동에 그치지 않아요. 그들은 다양한 환경에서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사회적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들은 가족 구성원과의 유대감을 쌓는 데 도움을 주며 긍정적인 사회성을 발달시키는 데 기여해요. 브리아드와 함께하는 삶은 항상 새로운 모험과 경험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브리아드와 함께하는 특별한 일상. 브리아드와 함께하는 일상은 정말 특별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 친구와 산책을 나가면 신선한 공기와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답니다. 그들이 뛰어놀고 주변을 탐색하는 모습을 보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죠. 브리아드는 외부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발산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공원에서는 다른 강아지들과 함께 뛰어놀게 하고 함께 공놀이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브리아드는 운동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다양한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답니다. 또한 브리아드는 기본적인 훈련을 통해 다양한 명령을 숙지할 수 있으니 주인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줄 거예요. 저녁 시간에는 가족이 모두 모여 브리아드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들과의 대화와 놀이 시간은 가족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켜줄 것입니다.
브리아드의 사랑스러운 눈빛과 따뜻한 존재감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브리아드가 가족의 일원으로서 함께하는 매 순간이 소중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